드디어 제가 오래 기다렸던 충전 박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최초에 공홈에서 주문을 할 때 충전기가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못 사가지고 제가 이걸 썼었거든요. 텔레신에서 나온 3구 충전기인데 이걸 되게 잘 썼어요. 여기에 특별히 불만 있는 건 아니었는데 고프로 8까지 이런 식의 배터리 박스가 있다는 걸 알게 됐었죠. 그래가지고 고프로 9용 박스가 없는지 엄청 찾았는데 안 나왔더라고요. 제가 찾는 당시에는. 얼마 전에 나와서 바로 주문을 했는데 받은 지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동안 이것저것 딴짓 한다고 까보지를 못했는데 또 영상을 남기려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배터리 충전 박스를 시키면서 제가 배터리도 같이 시켰거든요. 충전 박스도 까고 배터리 타임도 체크를 해보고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배터리를 총 3개를 시켰는데 이 구성으로 왔어요. 그래가지고 판매자한테 따졌어요. 왜 배터리 하나밖에 없냐 그랬더니 여기 뒤에 보시면 이 박스가 배터리랑 함께 패키징이 되어 있는 그런 박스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차징 박스 플러스 2 배터리, 판매자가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이 안에 열어보면 있다고. 이제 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열기 전에 우선 배터리를 한번 뜯어볼게요. 고프로 배터리 포장이랑 거의 똑같이 돼 있어요. 제 기억에는 고프로도 이렇게 포장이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생긴 건 거의 비슷합니다. 고프로 배터리랑. 히어로 9 돼 있죠. 용량은 껍데기에 볼 때 고프로랑 똑같은 것 같아요. 1750mAh. 보시면 고프로 배터리랑 똑같겠죠? 모양은. 그래야 들어갈 테니까. 배터리는 한쪽에 두고 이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안에 배터리가 있을지. 설마 이런 걸로 거짓말하진 않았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거 설명서가 있기는 한데 사실 설명서가 필요가 없죠? 이런 케이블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일주일 전에 받긴 했는데 이제서야 뜯어보네요. 영롱합니다. 박스 열어보면 사실이었네요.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네. 이렇게 새로 산 녀석도 이렇게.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SD카드 꽂는 데가 있어요. 이것도 참 아이디어라면 아이디어인데 제가 이런 식으로 SD카드 여분을 들고 다니거든요. 여기 하나 놓고 여기 하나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니는데 애들을 이렇게 꽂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배터리 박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왜 이 배터리 박스를 구매를 했냐 하면 사실 이렇게 기본형으로 생긴 요런 충전기는 가지고 다니면서 충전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 힘드냐? 주로 바이크를 타면서 영상을 많이 찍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크 진동이 많죠. 그런 환경에서 이거는 흔들거리다 보면 얘가 빠져버려요.
근데 이 박스 형태는 박스 뚜껑만 열리지 않게 하면 배터리가 빠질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되게 기다렸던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충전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게다가 여기 SD카드 꽂는 슬롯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뭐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샀습니다. 여기에 한번 충전 슬롯을 꼽아 볼까요? 자, 여기 배터리를 가져왔습니다. 정확한 원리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불이 하나는 빨간색이거든요. 제가 얘를 하나는 배터리 3개짜리 세트를 샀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케이스만 하나 샀어요. 얘는 뒤에 보시면 그냥 차징 박스라고만 돼 있죠. 왜 두 개를 샀냐면 얘는 얘 거 배터리 3개 그대로 쓰고 기존에 쓰던 고프로, 그러면 이 박스 두 개만 들고 다니면 SD카드 4개에 배터리 6개, 그리고 고프로 배터리 안에 들어있는 것까지 해서 총 7개를 쓸 수 있겠죠. 보통 1시간 정도는 촬영이 가능하더라고요, 배터리 하나에. 그러면 7시간 정도를 촬영이 가능한데 7시간이면 사실 하루 종일 따로 배터리 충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텔레신 배터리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되냐, 그게 관건이겠죠. 이 배터리 성능은 이따 또 차근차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충을 해야 배터리 성능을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만충을 먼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터리 타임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은 1080p 60프레임이랑 2.7K 60프레임, 이렇게 두 가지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매했던 이 배터리입니다. 제가 충전을 다 해왔고요. 바로 넣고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꽂혀있는 고프로 배터리는 빼고 새로 구매한 배터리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터리는 100%가 확인이 되죠. 지난번과 동일하게 하이퍼부스트는 켜짐 상태로 했고 광각으로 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1080 60프레임입니다. 지난번이랑 완벽하게 똑같이 해야 평가를 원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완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을 시작한 지 이제 32분이 다 돼가네요. 중간 점검을 하러 잠깐 왔습니다. 시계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32분 지나갔죠? 32분 지나갔고 배터리는 62% 남아 있습니다. 지금 추세로 봐서는 고프로 순정 배터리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 비교의 목적이 있는 거니까 지난번이랑 무조건 똑같이 하는 게 좋겠죠? 1시간 33분이 지나가는 지금 시점에 고프로가 꺼졌습니다. 일단 시계를 멈추고요. 영상을 살펴봐야 알겠지만 고프로가 과열이 돼서 다 됐는지 배터리가 진짜 다 돼서 다 됐는지 이건 아직 알 수가 없어요. 상황은 영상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80p 테스트는 여기서 끝.
앞번에 테스트를 하는데 오류가 조금 보였는데 화면이 움직이고 있는 건지 안 움직이고 있는 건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찝찝한 마음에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뭔가 움직이는 게 없으니까 프리징 된 건지 뭔지 일단 인형을 바꾸고 카메라 각도에 시계가 나오도록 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게 멈췄는지 안 멈췄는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배터리를 새 걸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번에는 세 번째를 쓰면 되겠죠? 세 번째 겁니다. 자, 100% 확인되죠? 2.7K 60프레임 하이퍼부스트 켰고 화각은 광각, 시계가 이렇게 나오도록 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2.7K 60프레임 광각입니다. 하이퍼부스트는 ON한 상태에서 과연 몇 분간이나 촬영이 가능할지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6분이 지났는데 배터리는 12%가 남았습니다. 이게 소리 소문 없이 꺼지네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꺼지는 것에 대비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촬영하고 있었죠. 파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